노랑탱크티비. 특종! 루돌프와 산타의 맞담배 피는 현장 발견! 산타 할아버지 흡연으로 인한 건강 이상설! 산타 할아버지와 루돌프는 과연 올 크리스마스에 우리 마을에 오실 수 있을까? 그리고 과연 산타 할아버지와 루돌프는 어떤 관계일까요? 노랑탱크티비에서 단독 밝혀드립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랑탱크티비의 노랑탱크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께서는 일 년 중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 언제입니까? 저는 크리스마스가 가장 기다려지는데요. 올해도 어김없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산타 할아버지께서 선물을 주시잖아요. 그런데요, 작년부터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오시는 거예요. 알아봤더니 산타 할아버지가 담배를 너무 많이 피셔서 건강이 안 좋아지셨대요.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루돌프까지 담배를 많이 펴서 썰매를 끌 수가 없대요. 노랑탱크티비에서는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이 많았는데요. 부디 루돌프가 담배를 끊고 건강해져서 썰매를 다시 끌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. 아울러 산타 할아버지 담배 꼭 끊으시고 크리스마스 선물 꼭 주세요. 자, 그럼 루돌프와 산타 할아버지가 담배를 끊으시길 바라면서 맞담배 피는 충격적인 영상 공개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 루돌프야, 너 이제 담배 좀 끊어. 썰매 끄는 힘이 예전 같지가 않아, 이놈아.
아, 썰매 끄는 거 너무 힘들어요. 월급 좀 올려주세요.
담배를 그렇게 피워대니까 힘들지, 이놈아.
산타 할아버지는 담배 끊으세요. 폐도 안 좋은데 왜 계속 담배 피는데요?
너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냐?
대드는 게 아니라요. 산타 할아버지 건강도 안 좋잖아요.
난 아직 건강해, 이놈아. 아직 팔팔하다고. <laughs>
저 언제까지 일해요?
십이월 이십오일까지는 일을 해야지.
저 요즘 썰매 끄는 게 너무 힘들어요.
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냐.
저 이제 이 일 그만둘래요. 다른 사슴 구하세요.
계약 기간 이 년 더 남았다 임마.
에이, 진짜 씨.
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